비 오는 날 이야기. 오늘 아침에 창밖을 보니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었어요. 나는 우산을 챙겨서 학교에 갔어요. 길에는 물웅덩이가 많아서 조심히 걸어야 했어요. 친구랑 같이 우산을 쓰고 가는데 빗방울이 톡톡 떨어져 재미있었어요. 학교 운동장은 흙이 젖어서 미끄러웠고, 쉬는 시간에도 밖에 나갈 수 없어서 교실에서 그림을 그리며 놀았어요. 점심을 먹을 때 창문 밖을 보니 빗물이 지붕에서 첨벙 떨어지고 있었어요. 오후가 되자 비가 조금씩 그치고 하늘에 무지개가 떴어요. 나는 너무 신기해서 친구들과 함께 창가에 서서 오래 구경했어요. 비 오는 날은 조금 불편했지만 무지개를 볼 수 있어 기분이 좋았어요.